어디 보자. 너구리 같은 코에는 장난과 허세가 가득하나 기러기 같은 눈에는 눈물을 품고 있으니. 아 씨발 존나 기생 오라비같이 생겼네 씨.
뭐?
어?
오빠야도 이제 제법 사내 냄새가 나네. 오빠야, 내 고마 오빠한테 시집 갈까?
흠, 식구끼리 이러는 거 아니다.
지나가는 강생이가 웃겠다, 강생이가.
날 보고 웃는다면 그건 아마도 암컷이겠지.
이리 황공한 보시를 받았으니 응당 답례를 해야 할 터. 내가 관상을 좀 볼 줄 아니 한번 봐드리겠어.
관상이라. 좋소.
아 씨발 존나 기생 오라비같이 생겼네 씨.
뭐?
어?
이보시오, 기생오라비라니!
우리 오빠 맞잖아, 오빠.
맞다, 오빠.
기생오라비. 관상 보는 실력이 대단하시구려. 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아이 뭐 이 정도 가지고 뭐.
또.
아 어디 보자. 너구리 같은 코에는 장난과 허세가.